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품샵입니다. 올해가 벌써 실바니안 사십 주년의 해잖아요. 올해는 또 얼마나 예쁜 신상들이 나올지 벌써 두근두근 되네요. 그래서 오늘의 리뷰는 사십 주년 신상 판타지 동화나라 친구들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신상 중에서도 엄청 특별한 신상인데요. 그 이유는 글로벌 최초 한국 출시 제품입니다. 아직 일본에서도 발매가 되지 않은 신상이라고 해요. 우리나라에서만 제일 먼저 만나볼 수 있는 엄청 특별한 친구들이죠. 자, 그럼 개봉해 볼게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요렇게
오, 요 배경이 좀 고급스러워진 것 같지? 이 인쇄가 되게 선명한데? <laughs>
이 친구들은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누구부터 볼까요?
저는 이게 유니콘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유니콘이 아니었어. 뿔이 없잖아? 얘는 페가수스였어. 제가 한 마리씩 잘 탈출시켜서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와, 근데 이 세트 진짜 대박인 게 핫한 애들이 다 모여있어. <laughs> 이 신생아 중에서도 진짜 인기 많은 이 뽀송뽀송 털 페르시안 고양이. 이 친구는 또 이 털이 굉장히 중요해서 모질, 이 모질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잘못 데려오면 듬성이 친구들도 있어요. 어, 이거 보이시죠? 손, 솜털들. 헉, 어머, 뭘 입었어? 이거 박진영의 비닐바지? 저 옛날 사람이라 여기에 이렇게 착색되지 말라고. 맞나? 하얀색인데? 어쨌든 얘를 보호해주려고 이렇게 비닐바지를 입혀놨나봐요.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페르시안 중에서도 진짜 미묘해요, 미묘. 여러분, 동화나라 세트를 꼭 사세요. 여기 페르시안이 진짜 예쁩니다. 제가 많은 페르시안을 봤지만 이 세트에 있는 애가 제일 예뻐.
아, 페가수스 어떡해. 너무 귀여워. 색감도 너무 예쁘죠? 헉, 꼬리 봐! 날개. 그리고 모자도 있다고요. 탈. 얘를 씌우면 얼마나 귀여울 거야? 이렇게 씌우고 모자를 요렇게. 아! 나 살려. 여러분, 나 살려. 헉, 어떡할 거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귀여워. 어, 페가수스 열 마리 만들고 싶어. <laughs> 이 세트는 하나로 부족할 것 같아요. 다음은 우리 라떼 고양이.
얘는 페르시안 고양이, 얘는 라떼 고양이. 얘는 다들 아시겠죠? 설명을 안 드려도 이 커피 물들은 색이 또 다른 매력에. 요 라떼 고양이의 매력을 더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헉, 옷이 너무 멋지다. 이거 약간 애기 옷 아니고 <laughs> 엄마한테서 <laughs> 나올 법한 그런 패션의 옷인데 굉장히 디테일한 드레스인데? 아, 귀여워. 이거는 또 이렇게 늘어난다고. 안에는 드레스, 원피스. 약간 좀 한국적이기도 하다. <laughs> 한복 같기도 해요. 그 놀이공원에 약간 퍼레이드가 연상되는 그런 무늬야. 우리 라떼 공주님의 모자는 짠! 요 모자야. 근데 공주님인 줄 알았는데 모자를 보니까 공주가 아니었어. <laughs> 마녀, 마녀 코스튬인가 봐. 그래서 이렇게. 음, 이것도 잘 어울리는데요? 귀여운 핑크 마녀 라떼 고양이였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친구부터 대박인 게 어쩔 거야 여러분. 완전 초초초 초신상. 일본에 막 출시된 비스킷 곰 가족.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곰 가족이 새로 나왔거든요. <gasps> 미쳤어. 너무 귀여워.
기존의 곰 친구랑은 조금 달라요. 귀도 다르고 얼굴이나 이런 게 전체적으로 좀 더 오밀조밀 아기자기해졌어. 그리고 더 대박은 이 털이 일반 실바니안이랑 좀 달라. 엄청 보들보들하고 털이 좀 길어, 일반 애들보다. 어. 그래서 원래도 이 플로키 재질이 보들보들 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게 털이 만져진다니까 여러분. 진짜 테디베어 만지는 것 같이? <gasps> 너무 귀엽다. 미쳤다. 보들보들 뽀득뽀득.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이거 직접 만져봐야 돼 여러분. 근데 이거는 이 비스킷 곰돌이는 우리나라에 지금 가족이 출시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얘를 만나보려면 이 세트를 사야 돼. <laughs> 이 비스킷 곰은 또 엄청난 매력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코예요, 코. 다른 실바니안은 코에 색이 칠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막 플레이하다 보면 코도 까지고 색깔도 지워지고 막 그게 되게 좀 마음이 아팠는데 이 비스킷 곰은 이 코가 까지는 코가 아니라 아예 그냥 이 색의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 맞나? 아무튼 까질 염려가 전혀 없는 그런 코예요. 어, 너무 귀여워. 얘는 이렇게 눈, 코, 입이 어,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너? 얼굴 좀 보여줘. 에, 자국 생겼어. 근데 이거는 진짜 만져야 돼. 이거 미쳤다. 장난 아니다. 저 지금 처음 만져보거든요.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 왕자님 너무 멋있는 옷을 입었잖아. 디즈니에 나올 것 같아. 요거는 또 벗겨지네. 이렇게. 그래서 요거, 오, 요거는 또 이렇게 일체형 옷이네. 짜자자잔, 요렇게. 아, 여기가 너무 자국이 심해. 진짜 너무 귀여워. 여러분, 기존 곰이랑 비교해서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짠! 요렇게 기존의 우리 곰 직립이, 비스킷 곰 직립이. 요렇게 보니까 오, 크기 차이가 엄청 나진 않는다. 이렇게 따로 봤을 때는 얘가 좀 더 작을 줄 알았어요. 얼굴이든 귀든. 근데 어, 이렇게 놓으니까 비슷한데? 그쵸? 귀 사이즈도 그렇게 작아지진 않았어.
뭔가 이 코에 하얀 부분 여기가 없어져서 눈, 코, 입이 작아 보이나? 얘가 있어서 이렇게 좀 앞으로 튀어나와 보이잖아? 근데 얘는 좀 더 눈, 코, 입이 이렇게 오밀조밀해 보여. 그리고 얘는 귀 안이 사람 귀같이 깊어. 근데 얘는 깊진 않아. 얘는 엄청 깊어서 진짜 귀지를 파줘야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그런 느낌이야. 근데 둘 다 너무 매력있지 않나요? 우리 비스킷 왕자님의 소품은 두 개나 돼. 왕자님이니까 왕관이 있어야겠죠? 왕관, 왕관 너무 귀여워. 귀에다가 이렇게. 짠! 오, 멋있는데. 그 다음에 요거는 요술봉? 요거 뭐야? 요거 뭐야? <laughs> 요술봉이야? 근데 이것도 되게 멋있다. 디테일이. 오. 그래서 요거는 왠지 공주님을 만나면 전해줘야 될 것 같이 생겼어. 요렇게 비스킷 왕자님이었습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 우리의 드래곤 허스키 용입니다. 진짜 미쳤다. <laughs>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용 코스튬은 생각지도 못했어요. 얘는, 오, 얘도 비닐바지. 숑. 그래서 얘는 허스키인데 허스키 중에도 제가 좋아하는 베이지 허스키야. 이게 회색 허스키가 있고 베이지가 있는데 저는 베이지가 더 좋더라고요. 음, 용탈. 오, 너무 멋있다. 이렇게. 아, 귀여워. 요렇게. 너무 귀엽잖아. 어떡할 거야? 아니, 얘네 어떡할 거야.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여워. 자, 이렇게 오늘은 실바니안 사십 주년 신상 판타지 동화나라 친구들 세트였습니다. 다음 리뷰도 신상 제품 가지고 금방 돌아올게요. 맨날 금방 돌아온다고 하고 늦게 돌아와서 죄송해요. 이제 좀 자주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